안녕하십니까, 씨티헌터입니다. 오늘은 물고기가 아프면입니다. 물고기가 아프면 어떻게 하나요? 첫 번째는 수산질병원인 병원에 데리고 가서 의사 또는 수산질병관리원한테 진찰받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이죠. 그런데 대부분 다 이렇게 안 합니다. 뭐 하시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 다 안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내가 좀 알아야 됩니다. 좀 알아야 되는데 치료 방법 이런 것들을, 아니면 진단 이런 것들을 좀 알아야 되는데 사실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그죠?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사실 진단이 어렵기 때문에 치료 방법이 뭘 써야 될지도 어렵고 치료 방법 자체도 사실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첫 번째는 무조건 수질입니다. 수질. 암모니아, 아질산, 질산염은 안 합니다. 암모니아, 아질산, 수질입니다. 그런데 수질 테스트 대부분 다 안 하거든요. 그러면 어쩝니까? 수질이 문제였다면 안 하니까 뭘 해줘야 됩니까? 대량 환수라도 일단 해줘야 됩니다. 자꾸만 대량 환수하면 뭐 물고기 죽는다는 그런, 하여튼 그런 소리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대량 환수에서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이게 세균성인지 아니면 기생충인지 이거를 구분을 좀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약을 써야 됩니다. 세균성은 무조건 5일 이상 사용을 해야 되고요. 기생충은 무조건 본항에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어떤 약을 선택을 해야 되냐, 이러면 이제 선택을 했으면 이제 치료를 하면 되겠죠. 자, 치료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담수어는 물을 먹지 않는다는 거. 담수어는 물을 먹지 않습니다. 그랬더만 아가미나 피부를 통해서 약물이 흡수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흡수 안 됩니다. 통과를 못 합니다. 이거 약물이 통과 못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질문을 하나 합니다. 그런데 약욕을 하니까 오케이 낫던데요? 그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건 왜 그렇습니까?
담수어는 물을 먹지 않지만 그래도 극소량은 운 좋으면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논문에서 보면은 해부를 해서 약욕을 한 개체들의 항생제를 한번 검사를 해보니까 전혀 검출이 안 된다는 거. 그러나 일부 큰 물고기들은 약욕이 아니라 거의 한 반 정도 이렇게 얕은 물에 약을 풀어서 하니까 물을 먹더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얘들이, 그러니까 물고기들이 먹이 반응이 있으면 약밥이 최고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먹이 반응이 없으면 어쩔 수 없이 약욕을 하는 거고, 약욕은 대부분 다 보면은 외부에 해당하는 부분은 약욕이 어느 정도 해당되지만 내부 기생충이라든지 내부에 문제가 생기는 세균 감염, 내부 세균 감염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은 사실 약욕으로 치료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요. 뭐 병원 데리고 가면 주사나 아니면 제가 뭐 어떤 분한테 말씀드렸지만 최종적으로는 경구 투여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치료는 방법. 근데 대부분 다 초기에는 잘 나을 수도 있지만 중기 이상이 되면 좀 많이 어렵다는 거. 어렵습니다. 다시 치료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최선만 다 하시면 됩니다. 왜? 이게 어렵습니다. 절대 치료가 쉬운 거 아닙니다. 저보고 만약에 치료, 어떤 물고기 이렇게 병 걸렸는데 치료하라면 제가 치료가 가능하다고 생각할 퍼센트는 한 10% 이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조차도 치료 잘 안 됩니다. 물론 기생충 쪽이나 좀 흔한 질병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치료가 뭐 할 수도 있지만 그 외 에로모나스라든지, 그러니까 꼬리 녹음이나 이런 거 말고요. 내부 궤양, 뭐 아니면 에드워드 같이 똥꼬들이 이렇게 뭐 돌출되는 거, 항문 돌출 이런 거 사실, 그리고 뭐 불해병, 그 다음에 결절, 이런 것들 사실 아마추어들이 치료하기에는 사실 어렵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아, 중요니 맞니 이렇게 해가지고 가슴이 아파가지고 물생활을 접는 분도 계신데요. 절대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좀 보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곱게 잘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고기가 아프면 일단 첫 번째 테스트 없다면 대량 환수, 그리고 진단. 그래서 항생제를 쓸 건지 구충제를 쓸 건지, 제발 구충제 옴니코산 이런 거 아닙니다. 내부 외부 잘 구분하시고, 원충 아니면 뭐 하여튼 선충 이런 식으로 좀 구별을 좀 하셔야 됩니다. 에라 모르겠다 그러면 제가 뭐 쓰라 했습니까? 에라 모르겠으면 포르말린 쓰랬죠. 플러스 malachite green. 이거 없으면 뭡니까? 시캠에 하여튼 땡땡이, 그죠? 시캠인가요? 파라가드, 예, 파라가드 이런 거 쓰라고 했죠. 한 번에 할 수 있는 거, 그죠? 자, 세 번째. 자, 쓰면 뭡니까? 약욕보다는 약밥. 좀 제발, 물고기는 물을 안 먹습니다. 피부 아가미로 흡수 안 됩니다. 이렇게 약밥을 하고, 사실 밥을 안 먹을 정도면 사실 치료는 어렵습니다. 밥을 안 먹을 정도의 상태면. 그래서 치료를 하고 본인이 그냥 최선을 다했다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기생충은 약욕을 한다면 어딥니까? 본항에서. 그리고 항생제는 격리, 그죠? 자, 그리고 최선만 다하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머리 아파하지 마시고요. 자, 근데 만약에 다 죽었다. 그러면 그 항은 뭐합니까? 그 항에서 다시 키워도 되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저라면 다시 안 키우고 저는 그냥 무조건 리셋입니다. 리셋. 락스 붓습니다. 그냥 그대로. 그래서 뭐 리셋해서 다시 세팅하는 거는 제가 전에 동영상을 한번 찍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고기가 아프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병원에 데리고 가는 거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럴 상황이 아니냐면 첫 번째 테스트. 테스트 안 한다면 대량 환수. 그리고 진단해서 아니면 모르는 사람 잘 알면 아는 사람한테 물어봐서 진단을 정확하게 하고 항생제를 쓸 건지 아니면 구충제를 쓸 건지. 어떤 분 보니까 항생제를 세 가지 다를 섞어서 막 쓰고 이러는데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독성이 생겨요. 그래서 어떤 항생제를 같이 쓸 수 있는 것도 있고 절대 같이 쓰면 안 되는 약이 있기 때문에 절대 약은 따로따로 써야지 한꺼번에 섞어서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특히 항생제는 절대 다른 계열의 항생제를 섞어서 쓰시면 안 돼요. 이 두 개를 따로따로 쓰는 건 상관없지만 항생제끼리 섞어서 쓰는 거면 안 됩니다. 물론 섞어서 나오는 항생제도 있기는 있지만 그거는 그냥 그거대로 쓰지만 본인이 임의대로 계열이 다른 항생제를 막 섞어서 쓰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약욕보다는 약밥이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약욕은 그냥 외부의 어떤 뭐 상처라든지 아니면 꼬리 녹음이라든지 외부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냥 약욕하시고요. 그 외의 문제라면 내부라면 꼭 약밥을 먹여야 됩니다. 약밥을 안 먹는다면 경구투여나 주사라 또 하더라도 하여튼 내부 치료는 약밥을 먹어야 되고요. 본인이 할 수 있는 그냥 최선만 다해라. 결과가 어떻든 간에 결과에 연연하지 마라. 그리고 잘 되면 다행이지만 뭐 잘 되면 사육자 탓이고 안 되면 저 탓이라고 할게요. 저를 탓하십시오. 저도 사실 이 질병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안 되면 저를 탓하면서 뭘 하라? 리셋을 하라. 뭐 락스로 해도 되고 아니면 뭐 라이프 자켓 뭐 이런 거 해도 되지만 라이프 자켓이 돈 들잖아요. 그냥 락스로 하시면 됩니다. 이거 전부 다 뭐 소독되는 것도 아니고 이거 뭐 지금은 뭐 다 된다 하지만 이런 거 안 됩니다. 그냥 락스가 최고 좋습니다. 예, 락스 소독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